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귀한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합의 회개라고 하는 말씀으로, 사실은 아, <clears throat> 사 주 전에, 삼 주 전에 아, 말씀을 증거하고 그 다음 주에 말씀을 전하려고 하다가 그날 저녁에 제가 입원을 해서 십이 일 동안 아, 입원한 관계로 그 다음 주에 이 말씀을 전하지 못했고, 지난 주일에는 추석을 맞이했기 때문에 추석에 관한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좀 늦어진 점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된 회개는 열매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삶이 변화되어야 돼요. 그 열매의 결과로 삶이 변화되어지는 것은 되게 중요합니다. 삶이 변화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부분을 고치는 삶이 되어야 돼요. 이제까지 회개하고 난 다음에 잘못 살았던 삶을 바른 삶으로 바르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참된 회개입니다. 새 사람으로 어떤 변화가 있어야 돼요. 특별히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것이 참된 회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로 참된 회개는 겉모습의 변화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합왕은 참된 회개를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에게는 아무런 삶의 변화가 그의 삶 속에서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된 회개는요, 베옷을 입고 금식을 하고 침통한 기죽은 표정으로 지내는 게 참된 회개가 아닙니다. 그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회개는요, 마음이 바뀌고 행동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베옷을 입고 금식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참된 회개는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올리는 회개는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로 끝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의 삶이, 예전에 잘못된 삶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옷만 찢는 게 아니라 마음을 찢어야 돼요. 겉만 변하는 게 아니라 속도 변화되어야 됩니다. 그런 내용적인 변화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참된 회개가 아닙니다. 아합왕은요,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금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회개의 열매가 없습니다.
회개란 자신의 죄를 슬퍼하고 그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되돌아가면 삶이 완전히 바뀝니다. 아합 왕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베옷을 입고 회개했지만 예전의 삶 그대로 살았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세벨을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바알 신당들을 다 제거하고 이제부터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그래서 바알 신들을 다 쫓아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고 값을 치르거나 변상하거나 배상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종들을 향해서 너무 악한 일을 했어요. 오늘 본문이 이십일 장이잖아요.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 미가야를 잡아가지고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감옥에 가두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마시라 라고 했어요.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 그 구절이 나와요. 변화됐으면 하나님의 사람을 감옥에 잡아 가두고 이십칠 절도 보여주셔야죠. 고생의 떡을 먹이고 고생의 물을 먹이라. 그건 뭐예요? 고생의 떡은요, 고생의 물은요, 고문을 하라는 얘기거든요. 어려움을 겪게 만들라는 얘기예요. 그냥 편안하게 감옥에만 가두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가 이십일 장에서 변화되었더라고 한다면 이십이 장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잘못하지도 않은 사람을 감옥에 가두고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마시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두 번째, 그런데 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아합의 겸비함을 보았느냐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 말씀이 하나님이 속고 계신 게 되잖아요. 하나님이 모르셨을까요? 그가 진정으로 회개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신데 왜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 겸비하다라고 하는 원뜻은요, 무릎을 꿇다, 엎드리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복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공경을 의미합니다. 그분을 가장 높이는 마음의 표현을 겸비하다라고 하는 말뜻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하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스스로 겸비하라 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이 말씀은 교만했던 자신을 모두 내어버리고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섬김의 자세를 가리켜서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아무리 아합의 겸비함을 외형적으로 순간적으로 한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 자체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아, 네가 회개할 가능성이 있구나를 보시는 겁니다. 겉으로 그렇게 겸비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베옷을 입고 금식을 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것이 진짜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그 가능성, 아, 저가 변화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가능성만 보시고 기뻐하시고 좋아하셨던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아, 회개할 수도 있겠다. 기회를 좀 더 줘봐야 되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아, 이런 거예요. 이십구 절에 보면 보통 회개한 사람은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세요. 바로 죄를 멸해 주세요. 그리고 축복을 해주세요. 그런데 오늘 이십구 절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기회를 더 주시는 거예요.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회개한 사람은 재앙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이? 없어요. 성경에 보면 회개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재앙을 거두셨지 뒤로 미루시는 분이 아니셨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아합의 재앙을 어느 때까지? 그의 자식 때까지 미루신 거예요. 이 말은요, 죄 용서함을 진짜로 구하지 않은 걸 하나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에 기회를 더 주신 거예요. 어떤 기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기뻐하셔요. 야, 엘리야야, 아합의 겸비함을 봤느냐? 모습은 보였잖아요. 회개하는 모습이 있었잖아요. 그가 진실로 회개하지 않았지만 언젠가는 기회를 주면 그는 진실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그것을 보시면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원래 죄를 용서하면 바로 용서해 주시고 기억지도 않으시는 분이세요. 재앙도 걷어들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아합에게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지만 그에게도 기회를 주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은요, 그가 받을 형벌을 늦추셨습니다. 그리고 기다리셨어요. 아합은 하나님의 그 관대하신 사랑을 받아들이고 변화됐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이 변화되기는 진짜 어려워요. 한 사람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은요, 진짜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것을 아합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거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기다려 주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의 베옷은 결국 재앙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이에요. 자기 죽을까봐 두려워서 액션을 취했는데 회개하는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줬던 거예요. 그 재앙이 사라지자 어떻게 했습니까? 내 자식 때에 얘야 재앙을 내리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듣자마자 그는요, 똑같아졌어요. 뭐 나만 나 때만 재앙 안 받으면 되지 라고 하는 말이에요. 죄악의 구렁텅이로 다시 빠지게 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되돌아가서 그것을 먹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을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개나 돼지는요, 아무리 깨끗하게 하고 잘해줘도 다시 되돌아가거든요. 아합에게 하시는 말씀이세요, 이 말씀이. 아무리 잘해줘도 다시 되돌아가는 거예요. 개나 돼지처럼 토하였던 거 자기가 다시 먹고, 돼지처럼 깨끗이 씻어놔도 구덩이에 들어가가지고 막 뒹굴러가지고 그렇게 더럽게 만든다라는 얘기예요. 원래 아합은 다른 사람을 생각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첫 번째로 가뭄이 들었을 적에 그가 물을 찾으러 다녔어요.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찾으러 갔습니까? 아니에요. 무엇을 위해서? 자기가 키우는 말과 노새 때문에. 아니, 백성들이 죽거나 말거나 물의 근원을 찾아다녔는데 그 물의 근원을 찾아다닌 이유가 자기 재산에, 재산상에 손실이 있을까 봐 물을 찾으러 다녔어요. 그것이 십팔 장 오 절에 나오잖아요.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재앙이 자기에게 내리지 않고 자기 아들 때에 내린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 내 아들 때에는 축복을 주시고 그 재앙 제가 받겠습니다. 우리 같으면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차라리 내가 받는 게 낫지 않나요? 아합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나 때 안 받고 내 아들 때 받는 걸 복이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나보다 내 아들이 잘 되는 걸 훨씬 더 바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차라리 내가 잘못하고 우리 집안에 어떤 죄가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받고 내가 먼저 죽고 내가 먼저 그냥 하늘나라 가는 게 훨씬 더 마음 편할 것 같아요. 아, 내 아들이 형벌을 받는다라고 하면 저는 그거 버텨낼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합은 어땠어요? 자기 아들 때에 재앙을 받는다라고 하니까 그때서부터 다시 죄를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기회를 얻었다. 하나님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 버리는 겁니다. 이거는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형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처하게 되는 거예요. 자신만 재앙을 받지 않으면 된다라고 하는 극도의 이기주의적인, 이기주의자인 마음을 갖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참된 회개는 어떻게 일어나는 것일까요? 죄인들의 어두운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줄 뿐만 아니라 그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이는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죄인은 죄 자체를 미워하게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아서 마음을 찢는 회개를 하게 되는 겁니다. 성령은 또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성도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삶의 목표와 의욕을 심어 넣어 줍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세 가지 요소가 합쳐져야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간구. 어떤 간구입니까? 회개기도. 구원을 얻으려면 회개기도가 첫 번째여야 됩니다. 회개기도 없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회개기도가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 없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아무리 회개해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 없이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성령의 도우심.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십자가의 희생이 믿어지게 되고 그 믿음을 주시는 분, 도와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성령님이세요. 이 세 가지가 어우러져야지 구원을 얻게 되는 겁니다. 지금 빌립보서 일 장에 이 귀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은요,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구원받았습니까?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회개 기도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믿게 되고 그 믿음을 얻기까지 도와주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겁니다. 회개 기도 없이 구원받았다? 그거 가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 돌아가심을 믿지 못한다? 그러면서 구원받았다? 가짜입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도와주셔서 가능했던 일인데 성령님을 부인한다? 가짜입니다. 그래서 이단에게는 구원이 없는 겁니다. 아무리 자기들만 구원이 있고 세상에는 구원이 없다라고 하지만 그것 자체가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아니, 어떻게 사람을 믿고 어떻게 문선명을 믿고 한학자를 믿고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성경에 어디 그렇게 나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이단들이 판치게 되는 경우가요, 이 말씀을 벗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잘못된 믿음이고 잘못된 확신인 겁니다. 그러므로 지옥이 무서워서, 하나님의 형벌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믿는다? 제대로 된 믿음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바뀌게 돼요. 그런 두려움 때문에, 형벌이 두려워서 믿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바라는 마음에서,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그 크신 사랑에 감복되어져서 평생을 헌신할 수 있고 삶이 변화되어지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성령의 도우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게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나를 대신하여 받으신 형벌 덕택에 자기의 죄가 용서되어지고 영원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에 무한 감사를 올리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잘못을 저지르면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가슴 아파합니다. 죄를 슬퍼하고요. 죄를 미워하고 죄에서 떠나기 위해서 온갖 힘을 기울입니다. 그런데 아합 왕은 회개의 기미만 보였습니다. 회개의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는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금식을 선포하였지만 마음을 찢고 잘못된 행실을 버리고 참된 회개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결국 자신의 죄를 용서받지 못하였습니다. 말씀대로 그의 일가족은, 일족은 모두 함께 멸망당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귀한 시간에 형벌이 무서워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의 희생을 마음속 받아들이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구원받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